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오케이! 딱 10발, 딱 10발, 딱 10발! 딱 10발! 잠시만요. 아, 연다님 오신 감사합니다. 남인분들 어서오세요.
호이자 후에 최고의 명장면이다. 많이 먹어서 갑분싸 당하는 대림보 큰 웃음엔 크게 툭.
와, 앵슈님 또 5만원 돈 구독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옆에 지금 사람이 있거든요. 아이고, 앵슈님 돈코누원 진짜 감사해요. 아니, 5만원 돈코누원이라니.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아까지 갔겠는데? 앵슈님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아우, 재밌다 이런 것도. 역시 총만 쏠 필요가 없구나. 배틀그라운드. 꿀재미네.
진짜 팬입니다. 첫 후원 인상 남기고 싶어요. 같이 게임할 수 있는 날 기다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멋진 플레이 해주세요.
아니 뭐야, 무슨 일이야 이거. 아니, 저야 재밌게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건데 팔팔님.
에란겔에서 윈체 킬당 10,000원 콜.
아, 에란겔에서? 에란겔에서 안 나오잖아 이씨. 와, 우리 앵슈님 5만원, 팔팔님 10만원 돈코누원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어디 있지?
윈체로 지금 다른 애 보트 탈 때 헤드샷 날리면 50달러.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아, 지금 자기장을 내가 지금 봤는데 지금 1월 기다릴 때가 아니라 내가 그냥 가야 되네.
금방 있던 사람 잡지 말고 배 옆 바다 뒤에서 숨어 있다가 적이 배 타려고 할 때 잡으면 50달러.
아니, 안 돼. 가야 죽어. 나 죽어. 배 타는 게 아니야. 내가 죽어. 자기장 봐. 아니야. 나 죽어.
아, 수금타임 끝난 거예요.
아, 응, 안 돼. 응, 늦었어. 안녕. 응, 늦음.
난민분들도 수금타임 하셔야죠.
어디 안 보여? 이 분노의 이거 절규 보이십니까 이거?
다음 게임부터 3판 동안 한 번이라도 꼴등하면 5만원 건다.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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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다. 어! 아이 이 자식이
후원이 안 들어온다니 돼진말쟁이.
때리네. 아이고 우리 시장님 또 만원 통쿠누어, 우리 독고기님도 통쿠누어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걸레이님도 정말 감사해요. 쟤 지금 좀 수영하고 있을라나요? <laughs> 보이는 거 아니야? 저기 있다.
여기서 똑바로 말하시지 수금돼지는 누구인가?
잘 봐요 여러분. 오 맞았다. 미쳤다. 맞았어요. 막 피 터진 거 봤어요? 막 맞았어요. <laughs> 정말 겁나 안 그래도 배도 없는데 타구발도 맞았어. 맞았어. 응 스킵. 아이고 아이고.
툭툭.
아, 허드리님 감사해요.
림보님 방송 보고 많이 늘어서 킬도 하고 top 10 top 5도 들고 좋네요. 근데 치킨은 언제쯤?
아이 먹을 수 있죠 유고육님.
그나저나 험.
그나저나 그 뒤에 컴마왕이겠죠 당연히. 아이고 감사합니다. 유고육님 진짜 감사해요.
툭.
미니버스 발견. 이런 파밍해도 되죠? 저 피 터졌어.
툭.
여기 피 터졌어 방금. 아 우리 리키님 또 1000비트. 아니 무슨 일이야. 좀 오해하시겠다. 내 방송 후원 잘 터진다고. 이런 날 거의 없어요 여러분. 저도 처음이에요. 아 우리 123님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656님 통쿠노 다시 한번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빵빵 피자 빵빵빵 식빵.
아 먹을 거 공격인가? 보정기다. 와 씨.
집에 오는 길에 주웠어요.
제가 떨어뜨린 것 같은데요. 아우. 요즘 살기 좋아졌어. 돈 흘려도 다 찾아주고. 역시 각박한 세상이 아니야.
SR 첫 두발 킬시 10,000원.
아 알겠습니다 SR님. 아까 두 발로 맞췄어야 되는데. 가야겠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린보님 미드나잇 퍼그에 나가셨나요?
펍지. 그거 제 소속사예요. TV 나오는 거.
아, 저도 싸웠거든요. 저기 시체에 똥국물 남았는지 봅시다, 여러분.
자, 이제 라면을 개봉해볼까?
봐봐, 와. 정확하죠, 여러분? 삼촌끼 버려놨네. 아싸. 아싸, 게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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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즘 대장님은 물음표를 부르는 말을 자주 해.
아니야, 물음표라니. 난 정말 솔직하게 말하는 거야.
아.
빵? 아, 왜 그래, 배고프게. 혹시 부르신 분? 전 아니거든요?
빵이 총 쏜 거일 텐데.
아, 먹는 게 아니라 총 쏜 거였어? 좀 심각한 반전이네요. 아무도 생각 못한. 먹는 거인 줄 알았는데.
요즘 린보님 하는 대로 스쿼드에서 하는데 치킨 자주 뜯네요. 물결표. 그래서 컴퓨터는
컴망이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내가 하는 대로 하면은 치킨을 자주 먹어요. 나도 못 먹고 있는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돈에 밀렸네 투욱.
돈에 약간 밀렸어요. 약간 지금. 약간 밀렸어요. 약간. 진짜로. 진짜.
억 10발 이하 킬당 10,000원.
10발 이하 킬당 10,000원? 오케이. 보자 잡았어요.
피자 족발 보쌈 치킨 골뱅이 라면 흰쌀밥 삼겹살 만두 탕수육 스파게티.
아, 지금 배 안 고파요, 배우님. 저기도 거기 세웠다. 뭐야 이거. 몇 명 있는 거야 여기.
자꾸자꾸 바퀴가 깨고 싶어진다.
뭐야 이거. 게이드?
린보님 방송은 순살치킨이랑 꿀조합 아니겠습니까?
아, 제 방송이 치킨에도 어울려요?
꾸액 소리 한 번만 내줘. 그러면 나 잘 수 있을 것 같아.
잠시만요. 이거 시체가 3개야? 뭐야 이거. 나까지 죽는 거 아니야 설마? 아니겠지?
오늘 무슨 날인가요? 수금데이.
그러게요. 원래 이렇게 후원 잘 안 나오는데 오늘 후원이 엄청 많이 나오네요. 희한하게. 아, 감사합니다. 꾸액이라니. 내가 무슨 돼지도 아니고.
미션 없는데 바퀴를 부시다니 눈치가 빠르시다면 아시죠? 짜리가 남았어요.
Wow, unbelievable. 머리 한 대 맞고 몸 한 대 맞고. 퍼펙트.
착.
너예요. 내가 들고 가지. 아우, 빵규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빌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아우, 감사합니다. AK도 들었느님 또 마운턴 쿠노 감사합니다. 우리 빅님 감사해요. 제가 감사하죠. 진짜 고맙습니다.
AK10 바리아 킬당 10,000원이라고 오케이라고 해놓고 19살 기억력이.
하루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10발이야. 아, 그 발이요. 아, 오케이, 오케이. 10발이야. 오케이. 타이어 좀 다 깨고요. 다 깼나?
그럼 내가 대신 내줄게. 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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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러 갈게 바이.
아, 대장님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아까 카베하는데 상대편 죽였더니 음성 채팅으로 너 몇 살이야? 하길래 43이다 했더니 수고하세요.
10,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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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요? 진짜 그랬어요? 레알?
벌써 까먹을 나이 아니시잖아요. 19살이신데.
아싸, 10,000원. 10,000원 게이드.
크흠 돈에 밀려서 늦게 보실 뻔했는데 키읔 이직 기회가 있습니다.
야, 타이어 아직도 기회가 있어요? 다 깹니다. 아, 우리 빌런님 12,000원 감사해요. 얼마나 충전해 오신 거야?
이길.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AK님.
군림보님 마지막 투 남친이랑 통화하러 가이.
그래도 깬다. 그래도 깬다.
나도 툭 하고 싶지만 부족하다.
놀랬지? 깬다. 나는 깬다.
형님들이랑 소고기 먹으면서 군림보님 생방보다 혼났어요.
왜요? 왜 혼나요? 왜? 아이고, 123님 남자친구랑 통화하러. 안물. 옛날 사람 나와. 아, 자존심 또 상할 뻔.
그 상황에 부실 생각을 하시다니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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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우, 야. 당연히 부숴야죠. 뭐야! 15배율, 아! 뭐야.
아물결표 백마 왼쪽 궁둥이나 오른쪽 히프나.
왜 안 움직여? 삼뚝 감사. 아이고 비비고님 감사합니다. 우리 빌런님, 우리 6526님, 일리사님, AK님, 통쿠누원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야, 이제 필요 없어. 깨. 12,000짜리 깨. 필요 없어.
에고, 늙으면 죽어야지. 독도 울릉도 구분도 못하면서 무슨 배그를 한다고.
아, 아니에요 비비고님. 아, 무슨 말씀이세요? 아, 웃으라고 드린 말씀인데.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비비고님. 아, 에미사고 진짜 오랜만에 봤는데로 미션이에요. 죄송해요.
형 게헤나 때부터 봤었는데 카스하는 영상은 안 올려주시나요? 카스하는 영상 보고 싶어요.
아, 나 카스 영상이 좀 있긴 한데. 알았어. 좀 올려볼게요. 아, 우리 0904님 개나를 아신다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트랙터 바퀴 깨면 10달러 키읔 키읔 키읔.
저 사람. AK로 잡자. 저 10,000원짜리요. 저 10,000원짜리, 10,000원짜리. 온다.
오빠가 너무했네.
파쿠르. 오케이! 딱 10발, 딱 10발, 딱 10발! 딱 10발!
아들 물결표 아빠 계정 중고나라 올려놔.
<laughs> 아이, 중고나라라니. 계정까지 중고나라? 딱 10발! 아, 타고 가야겠는데, 이거.
3kill.
알았어. 아, AK도 들었네. 또 만원 통코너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뭐야, 이거. 막히면 안 되지. 어? 아, 저 불편하네, 자리가. 잠시만. 저 위는 안 와도 되잖아. 어? 한 방? 아, 숨었어. 아.
SR 미션도 있는데 이젠 의미 없겠지.
잠시만요. 아, 의미가 왜 없어요? 당연히 있죠. 두 방. 자기장 아닌가 저기? 아니겠다. 아싸! 만원 아싸! 아싸! <laughs> 9발 쐈거든요. 아싸! 게이득!
4kill.
300 400. 저 위에 집에는 무조건 있을 거예요. 어? 여기 있네. 사람 머리인 줄 알았네. 아, 300으로 쏴야 되나? 어, 맞았다. 맞았어, 맞았어. 피 터졌어. 저쪽에도 있을 텐데. 저 건너는 애 없나?
차 이제 필요 없는데 바퀴 터치시지 12 덜렁인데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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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니야. 지금 더 필요할 수 있어요. 차 지금 일부러 안 깨고 있어요. 더 필요할 수도 있어.
형 카스 방송 꼭 해줘. 너무 보고 싶어. 그 시절 게헤나 때의 린보형이 꼭 보고 싶어. 후원 많이 못해줘서 미안해.
아, 아니에요. 카스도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셔가지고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해볼게요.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5,000원 감사해요.
카카오 배그 랜덤 스쿼드에서 새나자 광고 노래 불렀는데 팀원들 빵 터져서 웃다가 전멸당했어요. 그래서 컴퓨터는
미안해. 세나자가 뭔지 몰라. 미안해. 일단 컴마와. 미안해. 나 이해 못했어. 미안해. 주유소인가? 저 하나 어딨지? 소리가 좀 애매했는데?
아, 저기를 울릉도라고 하는구나. 물결표 울릉도가 두 개네.
뭐야 이거. 머리 터졌는데? 저기 있네. 잘 쏜다. 어야야.
지금 킬하면 5,000원씩 더 얹어줄게. 꼭 치킨 먹자.
머리 없어요. 뭐야, 하나 어디 갔어? 이씨. 아, 뒤에 알아. 나 어디 있었어? 있네. 오케이.
9발로 킬! 아이고, 나이스!